많은 분들 또 우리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아니 요즘에 집에만 콕 박혀 있느라 진짜 심심하다고 하시는 분들 지금 보니까 채팅창에도 되게 많으세요. 그쵸? 어머, 또 그레이스님 언니 밀레 여신. 어머, 그레이스 선생님도 왜 그래 또. 아우 진짜 창피하게. 아니 진짜 집콕만 하느라 되게 지루하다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하잖아요. 이 여러분들이 강제 집콕이 아니라 아, 나는 <laughs> 집에서 노는 게 진짜 좋아, 약간 요런 느낌 느낄 수 있게 하면서 집콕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 많은 분들이 지금 벌써부터 막 오늘 또 기대된다, 밀레 최고죠 이런 얘기 해주고 계시고요. 잼미미 언니 안녕하세요. 루나님이 옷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오늘 또 비싼 명품 브랜드 밀레를 준비하면서 명품의 옷을 사지는 못하지만 어떤 그런 느낌스 살짝 한번 내봤고요. 언니 오늘 왜 이렇게 고급져? 사실 나도 조금 어색해요. <laughs> 오보가 사랑이는 굉장히 근질근질해. 나랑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이죠? 아, 언니 심수련 같아. 어머, 나 심수련 같아? <laughs> 내가 너무 방정맞게 심수련 이렇게 안 웃는데. 아우 정말. 아니 근데 여러분, 사실 저는 요즘에 홈베이킹에 진짜 푹 빠져가지고 집콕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이게 뭔가 귀염귀염한 쿠키도 굽고 고소한 냄새가 나는 뭔가 그런 빵도 굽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요런 맛있는 걸 구워줄 수 있는 오븐에 욕심이 생기는 거 있죠. 아우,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식세기로 유명한 밀레 있잖아요. 제가 방송에 있었던 그 식세기뿐만 아니라 인덕션이랑 오븐도 가전제품 끝판왕이라 사실 밀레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특히나 저는 이 탑셰프의 오븐 요리를 가정에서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그 전자레인지 콤비 오븐이 너무 탐나더라고요. 이 밀레 오븐이 집에 다 있으면 뭔가 어떻게 제 실력도 약간 이렇게 셰프가 될 것 같은? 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고요? 아유, 여러분, 그 도구를 탓하지 않던 장인도요, 밀레 오븐 보면 그런 말 정말 쏙 들어갑니다. 자, 제가 퀴즈 끝나고 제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문제만 맞춰도 상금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6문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문제당 50만 원씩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요, 1000분한테 500원을 드리는 보너스 퀴즈는 문제 6개가 나간 후 7번째 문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1번 문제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2021년은 어떤 동물의 해일까요? 푸른 말, 흰 소, 황금 돼지. 아우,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어떻게 약간 잼미미랑 살짝 느낌이 비슷해요. 좀 닮았어요. 뭔가 퓨어하고 깨끗하고, 아, 이런 거 말고 그거 아니고 이거 말고 약간 잼미미 느낌 있어요. 어떻게 좀 나올까? 어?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지금 정답 잘 눌러주고 계시는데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바로 흰소입니다. 와, 무려 14,000여 분의 정답 잘 맞춰주셨는데요. 올해 2021년 바로 신축년이라고 하죠. 하얀 소의 해입니다. 우리 잼너들 중에서 혹시 흰소띠 계시나요? 겨드랑이 open up 흰소띠! 잼미미 몇 살이냐고요? 아, 저는 뭐 올해도 내년에도 평생 20살. <laughs> 아, 죄송해요. 나는 이런 거 진짜 안 돼. 못해, 못해. 아니, 지금 소띠 손 머리 위로 들어본 다음 상품 내 거니 또 흰 소띠님. 아우, 손 잘 들어주셨고요. 자, 평생 20살인 저랑은 다르게 밀레는요, 여러분 무려 120살이 넘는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죠. 1899년 설립된 이후로 더 나은 삶을 위한 가전 연구에 매진해온 밀레는요, 가전 제품을 만들 때 목표가 하나 딱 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제품의 기본 수명은 무조건 20년. 기본을 20년. 와, 20년 동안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구성 테스트를 완전 제대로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다들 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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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레 이렇게 하다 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밀레 인덕션의 내구성 테스트는 땡땡년을 기준으로 진행했다. 1년, 3년, 20년. 아, 여러분 가전의 명품입니다. 어? 가전계계 뭐 에르땡땡, 샤땡 바로 그 브랜드가 뭐다? 밀레죠. 그렇다면 내구성 테스트조차도 여러분 어설프게 응? 아유 그러지 않겠지. 이 와중에 밀리오레 누구세요? <laughs> 밀리오레 또 약간 이거 우리 세대인데 아우 정말 동대문 많이 다니셨구나 새벽시장. 그쵸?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바로 20년입니다. 아니 뭐야, 지금 1년 3년 찍어주신 지금 거의 한 1,500여 분의 우리 잼너들, 아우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우리 밀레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 밀레의 내구성 기준은요 여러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다고요. 이 업계에서는 밀레가 유일하게 제품에 대한 내구성 테스트의 기준 수명을 최대 20년, 별이 20개예요. 20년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13,000여 분의 좀 여러분들 잘 맞춰주셨고요. 자, 그렇다면 밀레가 튼튼하기만 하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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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다면 저 잼미미가 밀레를 선택했겠습니까? 아유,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죠. 탑 셰프의 요리를 집에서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밀레, 바로 그게 밀레인데요. 요알못도 탑 셰프로 만들어주는 밀레 전자레인지 콤비 오븐은요, 전자레인지와 전기 오븐이 하나로 주방에 꼭 필요한 빌트인 만능 조리기기로 유명한데요. 특히나 이 콤비 모드를 사용하면 요리 시간을 최대 무려 30%나 뚝 절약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런 건 손님들 초대했을 때 시간 부족할 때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밀레, 아, 들을수록 이거 좀 탐나는데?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풀어볼까요? 문제 나갑니다.
요리 시간을 무려 최대 30% 절약하는 밀레 전자레인지 콤비 오븐의 땡땡 모드. 자, 지금 잼미미가 정답을 살짝 흘렸어. 그죠? 요 땡땡 모드가 뭘까요? 아우, 무슨 거의 뭐 정답을 떠서 먹여주네. 이건 진짜 틀리면 안 되지, 지금. 이 와중에 지금 오답 눌러줘. 오답 700명, 800명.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콤비입니다. 아니, 지금 뭐야? 컴퓨터 선택하신 우리 755명이 잼나 여러분들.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이거 막 디스크 막 집어넣고 막 혹시 뭐 그러신 거 아닌지? 응? 아니, 콤비 모드를 사용하면요, 요리가 보다 신속하면서 고르고 부드럽게 조리가 됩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그 겉바속촉 그런 요리를 제대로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15,000여 명의 잼나들 잘 맞춰주셨고요. 이어서 4번 문제는 오늘의 힌트로 나간 문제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추파춥스 로고를 디자인한 예술가는 과연 누구일까요? 앤디 워홀, 르네 마그리트, 살바도르 달리. 자, 오늘의 힌트로 나간 문제인데요. 오늘의 힌트가 바로 기억의 지속이었습니다. 사실 요것만 봤을 때는 조금 이게 무슨 소리지 할 수 있는데 분명히 검색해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정답 충분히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댓글에도 많은 분들이 정답 잘 올려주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오늘의 정답은 바로 살바도르 달리였습니다, 여러분. 막대 사탕의 대명사죠. 이 추파춥스. 요거는요, 베르나트가 실제로 창업을 했는데요. 베르나트가 고향 친구인 달리한테 찾아가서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로고를 만들고 싶다면서 고민을 털어놨다고 합니다. 여기에 살바도르 달리가 그냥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착착착착 해서 그려줬던 바로 그 로고. 그 로고가 오늘날 추파춥스 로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정답 잘 맞춰주셨습니다. 무려 11,000여 명의 잼나들 계속적으로 함께해 주고 계시고요. 자, 이어서 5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오싹한 버거라고 불리면서 화제가 된 버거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버거일까요? 닭발버거, 족발버거, 순대버거. 아우, 약간 사실 요 메뉴들이 다 제 스타일이긴 해요. 특히나 저 굉장히 내장류 되게 좋아하거든요. 장류, 그렇지, 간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샌프란시스코에도 실제로 요런 메뉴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너무 신기하네요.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 닭발 버거였습니다, 여러분. 발과 발톱까지 실제로 붙어 있어서 진짜 오싹하게 만드는 그런 버거인데요. 이 블레이돈 셰프라는 이 샌프란시스코 셰프는요, 닭의 특정 부위만 선호하고 소비하는 탓에 너무나도 많은 닭이 열악한 환경에서 사육되고 희생되는 결과를 지적하기 위해서 닭발 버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휴, 확실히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웠죠? 61%의 정답률 잘 현재 맞춰주고 계십니다. 아, 이거 어려웠어요. 질문해주고 계시는데, 아, 근데 실제로 샌프란시스코 가면 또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우리가 코로나가 조금 잠식이 되면은 곧 한번 가서 직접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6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6번 문제 주시죠. 주문하지 않은 물건을 발송한 뒤에 수신자로 가장해서 상품 리뷰를 올리는 행위, 과연 무엇이라고 할까요? Question seed, brushing scam, devil service. 다 어렵다. <laughs> 그치? 일단 영어 나오면 또 우리 이과 잼너들도 여기서부터 약간 지금 포기하고 계시죠? 그쵸? 근데 약간 이건 영어를 알고 문과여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데빌이 무슨 뜻이냐고. <laughs> 아, 쌩이. 아, 진짜, 아, 이럴 거야? 아우, 정말. 일단 정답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바로 brushing scam입니다. 지난 여름이죠, 여러분. 미국과 캐나다 등에서 실제로 여러 나라로 이 중국발의 정체불명의 씨앗이 배달되면서 굉장히 혼란이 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씨앗 이외에도 충전기, 스마트폰 케이스 등 다양한 물건이 이 brushing scam에 이용된다고 합니다. 아우, 진짜 이 사기치는 사람들 진짜 아주 혼줄 내줘야 되고, LOV님이 문과도 포기, 저도 문과인데 포기했어요. 이거 조금 어려웠어요. 이거는 약간 찍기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찍었는데 맞췄다고요? 오늘 우주최강 귀요미님은요, 헐, 찍었는데 맞았어. 이따 복권 사. 이따 복권 사셔야 돼요. 이런 분들 꼭 복권 사시라는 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final round만 남았네요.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1000분에게 500원을 쏴드리는 보너스 퀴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final round. 자, 오늘의 final round 문제 드립니다. 화구의 전력을 동시에 사용해서 더 강하게 세기를 올리는 밀레 인덕션의 땡땡 기능. 과연 어떤 기능일까요? Twin booster, 트위스트. 아우, 갑자기 막 다리 흔들면서 춤추고 싶은 느낌은 무엇일까요? <laughs> 그쵸? 아니, 근데 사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요 기능이 어마무시합니다. 이제부터는 라면을 끓이는 시간이 정말 훅 단축되고요. 뭐 찜이라든지 탕, 뭐 요런 거 하나 끓이는 것도 엄청나게 단축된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맛있게 요리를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거. 이 와중에 지금 뉴룹 사랑이님 트위스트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트윈 부스터였습니다. 트위스터 아니었어요. 아니, 밀레 인덕션의 활용 점정 같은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2단 부스터를 사용하면 연결된 화구의 전력을 동시에 쫙 끌어올려서 훨씬 더 빠르고 아주 높은 전력을 여러분들이 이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열 시간 자체가 굉장히 단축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조리하는 데 쉽고 편하고 간편하게 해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네요. 무려 97% 15,000여 분의 잼너들이 맞춰주셨습니다. 요 기능은 잠시 후에 제가 옆쪽에서 넘어가서 여러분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정답 맞추신 분들 중에서 500원의 행운을 받으실 오늘의 주인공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째명님, 째명님? 째모빠 여기 들어있는 거야? 째명님, 지우랍니다. 엔젤핑거님, 김도루님, 피글레님 등등등등. 와, 엄청난 행운의 주인공들 오늘 문제 너무너무 잘 맞춰주셨습니다. 지금 주구링링님 오늘 문제 다 맞추셨다고. 그럼 오늘 위너 되시는 건가요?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위너. 자, 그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위너, 밀레와 함께하는 잼라이브 퀴즈쇼 위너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위너로 뽑히신 윌레님, 문미님, 홍기아빠님, 이상률님 등등등등. 와, 대단하십니다. 엄청나십니다. 엄지척 two thumbs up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몰랑 찍신 책임자님이 언니 오늘 복권 사야 될 것 같아요. 한지연님은 처음 받았다고 하시는데 아우, 너무 잘하셨고, 자, 지금 기분 좋으시죠? 오늘 문제 잘 맞춰주셨으니까 이제는 옆쪽으로 넘어가서 저와 함께 진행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무려 120년 이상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밀레, 여러분들과 함께 옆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디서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지금 막 폴폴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제가 사실 비염이 있는데 요 코를 뚫고도 올라오는, 아, 이게 냄새, 아, 이게 어디서 나온, 이게 지금 보니까 치킨이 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방송 전에 실제로 제가 이렇게 치킨을 넣었었는데 요 치킨이 바로 좀 구워지는 냄새인 것 같고, 그럼 요 치킨이 구워지고 있는 콤비 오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자리를 옮겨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차 앵콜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밀레 엄청난 분들이 지금 기다려주고 계시고요.
네.
지금 뭐 댓글 난리가 났습니다.
와.
좋습니다. 그럼 인사할게요. 저는 여러분들의 미미 언니 노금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사라 언니 이한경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한경씨, 우리 지금 있는 여기가 어디예요?
네. 자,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은요, 바로 밀레 익스피리언스 센터 강남점에 있습니다.
아우, 사실 저희가 이 익스피리언스 센터는 밀레 방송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께 좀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오늘 또 여러분께 또 우리가 인덕션과 이 콤비 오븐을 보여드릴 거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요거를 제대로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옆쪽에 별도의 스튜디오로 지금 이동을 했는데 식세기의 완판 신화.
네. 아니, 근데 제가 그 방송을 봤거든요, 라이브로.
아, 부끄럽다.
방송 중에 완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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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실 없어서 판매가 안 됐다는 그 방송의 주인공 맞으시죠?
아우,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네.
또 제가 또 밀레 덕분에 기사도 나도 신문에 또 언제 올라가 봐.
봤어. 뉴스 나온 거 봤어요, 제가.
아니, 실제로 저희가 작년에 지금 9월에 11월에 방송을 했는데 식세기 완판 완판, 그러니까 물량이 없어서 방송을 못했었고요.
네. 네. 그니까요.
그렇게 하면서 네이버 2020년 전체 매출 1등, 2등 밀레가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사랑이 아닌가 싶고요.
야, 그쵸. 네.
사실 오늘도 지금 댓글에서 오늘 혹시 식세기 있나요? 식세기 보러 왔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구성에 식세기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요.
당연히 할인된 가격으로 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일단 식세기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주방 가전의 명품 인덕션과 콤비 오븐을 보여드릴 테니까 요것도 좀 같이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지금 뭐 모자님 벌써 사고 싶다 하시고 반창고님 오늘도 완판 가나요?
댓글에.
아, 또 오늘도 지금 벌써부터 부릉부릉합니다. 지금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